뉴스 속보입니다. 국민의힘의 주진우 의원이 잠시 전에 SNS에 글을 올렸습니다. 이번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의 인사청문회에서 주진우 의원을 공격한 김민석을 비롯해서 민주당의 의원들 또 의사들, 일부 이 좌파 의사들 이 주진우에 대해서 공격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모두 일단 공식적인 사과를 요구하면서 끝까지 법적인 책임을 묻겠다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명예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국회의 인사청문회 제도 자체를 지금 완전히 망가뜨렸다. 자기 이후에 다음에 올 이 청문위원들을 위해서라도 분명하게 이번에는 이 책임을 묻고 가겠다라고 했습니다. 주진우 의원 검사 출신입니다. 저는 20년이 훌쩍 넘게 인사청문회 제도가 생기고 난 다음에 이 국회의 인사청문회를 취재를 해왔습니다. 저는 정말 20년이 넘게 이렇게 인사청문회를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번에 청문위원을 견제하는 경우는 있었습니다. 너무 심하게 한다. 그래서 역공을 펼치는 경우는 간혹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번에 김민석처럼 이렇게 민주당처럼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가짜뉴스를 통해서 주진우 의원을 이렇게 공격하는 경우는 처음 봤습니다. 이게 지금 주진우 의원이 이 가짜뉴스에 대해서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게 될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거 인사청문회 제도 자체를 망가뜨리는, 그러니까 업무 방해입니다. 공무집행 방해입니다. 사실은 이 완전히 국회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것입니다. 이런 짓을 하는 정당이나 후보자를 본 적이 없습니다. 주진우 의원이 한 가지 한 가지 꼭꼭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은 이 김민석 후보의 6억 원, 이걸 집안에 쟁여놓았다라는 것이 이 6억 원이 한꺼번에 생긴 것이다, 이런 뜻은 아니다. 이 6억 원이 분명히 이 세금에 포착되지 않는, 재산 신고를 하지 않는 이 6억 원이 있었다. 그게 이번에 드러나지 않았느냐. 처가에서 2억 원을 받았다. 출판기념회를 통해서 현금 2억 5천만 원을 챙겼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자신이 말로 뒤늦게 이제 증여세를 냈다라고 하는데, 증여세 낸 것은 간단한데도 입증이 되지 않는다. 어쨌든 6억이 지금 현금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 아니냐. 그런데 이렇게 김민석의 검은 돈을 찾아냈다라고 하는 이유로 민주당이 음해에 나섰는데, 김민석이 좌표를 찍었고 김민석의 형인 김민웅이 나섰고 김민석의 친구인 박선원 친구입니다. 미문화원 점거 때부터 친구죠. 또 김민석의 아들의 그 말도 되지도 않는 동아리 법안, 이걸 국회에 제출을 했던 강득구입니다. 이 강득구 등이 그러니까 이 주진우에 대해서 뭐 인격적으로 가짜뉴스를 통해서 뭐 이렇게까지 공격한 것, 이건 정말 저열한 행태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민주당이 그렇게 가짜뉴스로 공격하던 것, 그 부분을 밝히겠다라고 하면서 자신의 가족의 재산은 45억 원 정도가 된다. 자신의 20년 검사 생활에 월급도 있었고 변호사도 있었고 검사를 했던 자기 아버지로부터 이 상속 증여를 받은 것도 있다. 이 모든 것을 증명할 수 있다. 그동안 자기가 낸 세금만 33억 2천만 원이다. 지난 20년 동안 해마다 공직자로서 재산 등록을 하면서 투명하게 관리를 했다. 모든 것을 지금 재산 공개를 다 하겠다. 다 영수증을 내겠다. 자기는 김민석처럼 배추, 길고양이 이런 것을 언급하고 궁색하게 변명하지 않겠다. 모든 재산, 자기가 낸 세금 33억 2천만 원 모두 공개를 하겠다. 자기 아들 재산 7억 원이라고 한 것은 30년간 변호사에 종사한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직접 준 것이고 증여세 모두 완납을 했고 모두 증거를 내놓겠다. 김민석처럼 김민석의 아들 총선 전후에 1억 5천만 원이 늘어났는데 모르겠다. 그 돈이 어디서 생겼는지 모르겠다. 그 총선 때 생긴 돈입니다. 제가 이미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건 뭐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은 다 압니다. 들으면. 또 주진우가 군대 면제받은 걸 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간염입니다. 자기가 만성 간염이다. 고1 때 발병이 됐고 B형 간염이었고 절차에 따라서 면제가 됐다. 32년째 지금 치료 중이다. 지금도 서울 아산병원에 다닌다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병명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일부 의사가 나서서 이 급성 간염으로 군대를 뺐다라는 것은 의문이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 것, 이 부분에 대해서 법적인 책임을 묻겠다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그 만성 간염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자신의 아버지, 이 검사 출신, 변호사 출신 자신의 아버지에 대해서도 뭐 고문을 과거에 했다, 모두 사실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법률이 정한 인사검증 시스템의 정상화를 위해서 앞으로 인사청문위원을 맡게 될 후임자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엄정한 법적 책임을 끝까지 묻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냥 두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이건 인사청문 제도 자체가 완전히 망가져 버렸습니다. 김민석을 계기로 해서 김민석의 문제는 많았습니다. 뭐 각종 비리 의혹도 있었고 돈 문제도 있었고 해명이 안 됐습니다. 증거 제출도 안 됐습니다. 이건 검찰 수사에 맡겨둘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사청문 제도 자체를 망가뜨린 이 부분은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걸 짚으려면 지금 뭐 민주당에게 정치적인 도의적인 책임을 물으면 들을 사람들도 아닙니다. 분명히 법적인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 민주당의 이 박선원, 강득구 거의 제정신 아닌 것처럼 이렇게 주진우 의원을 물어뜯었습니다. 주진우 의원은 참 이번에 청문회 스타였습니다. 그만큼 민주당으로서는 아팠을 겁니다. 그런데 아프다고 해서 이렇게 가짜뉴스를 가지고 동료 의원을 헐뜯고 이렇게 공격하는 것은 인사청문회 제도, 자기들이 속해 있는 이 국회의 기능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짜뉴스입니다. 지금 주진우 의원은 또박또박 모든 것을 증거로 내겠다. 명쾌하게 밝히지 않습니까? 돈 100억, 1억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 보수의 가치는 열심히 일해서 세금을 많이 내고 그래서 얻은 소득이라면 이건 청부입니다. 깨끗한 돈입니다. 이건 얼마든지 권장해야 될 일이죠. 이 얼치기 좌파들처럼 자기들이 돈을 그런 식으로 끌어모으니까 그래서 미국으로 유학 가고 반미하면서 미국으로 유학 가고 아들도 유학 보내고 이런 위선적인 행태를 벌이니까 남들도 그런 줄 압니다. 주진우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 아닙니까? 또 가짜뉴스입니다. 이 좌파의 가짜뉴스, 광우병 가짜뉴스, 사드 가짜뉴스, 그 맥락을 잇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소위 청담동 술자리였습니다. 지금 그 김의겸에 대해서 지금도 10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를 해서 한동훈이죠. 지금도 재판이 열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이 가짜뉴스는 끝장을 내야 합니다. 민주당이, 이재명 정권이 이 가짜뉴스를 끝장을 내겠다라는 명분을 내세워서 법안을 제정하게 될 겁니다. 물론 자기들에게 반대하는 언론, 유튜브를 두드려 잡을 이런 법안을 내게 될 겁니다. 그 법안을 예상해서라도 지금 가짜뉴스에 대해서, 이 좌파 가짜뉴스에 대해서 철저하게 응징하는 차원에서라도 주진우 의원이 이 끝까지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이게 100만 원의 벌금형에 그치더라도 끝까지 책임을 물어서 저 청담동 술자리처럼 계속해서 이 사회에서, 정치권에서 논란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법적인 이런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저는 이번에 김민석이 인사청문회를 보면서 이건 이렇게 되면 인사청문회가 필요가 없는 것이다. 증거도 내지 않고 답변도 하지 않고 증인 채택도 하지 않으면 인사청문회를 왜 합니까? 완전히 국회가 무너진 것입니다. 이런 경우는 저는 처음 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법적 개선을 위해서라도 주진우 의원이 끝까지 책임을 물어야 한다라고 봅니다. 주진우는 할 수 있습니다. 주진우는 깨끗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열심히 일해서 세금 다 내고 벌은 것, 이건 깨끗합니다. 김민석은 돈이 해명이 안 됩니다. 주진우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뉴스 속보 마칩니다. 고맙습니다.